전체적으로 피드백을 원하신다고 해주셨어요. 캐릭터 위쪽에 여백이 많이 남다 보니까 그래서 캐릭터 조금 더 올려줄게요. 이 리본이 약간 투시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리본의 부피감이 크기 때문에 이 리본의 부피감에 맞게 이렇게 머리카락이 흘러내리던가 아니면 뒤로 가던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가 좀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. 머리카락의 안쪽과 바깥쪽을 구분 지어주는 그림자를 살짝 잡아볼게요. 그림자의 컬러는 진해도 상관없습니다. 눈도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으로 작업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오버레이나 핀라이트 이런 레이어로 색감 같은 거 추가해보시면서 다양하게 연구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클리핑 마스크를 이용해서 채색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